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구 일 오후 열한 시 육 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등입니다. 네, 내일 시장에서 볼 이슈들을 간단하게 정리했는데요. 네, 오늘은 제가 그 텍스트를 칠 수 있는 있지를 못해가지고 일단 오늘은 빠르게 또 영상도 좀 늦어져가지고 일단 여러분들한테 일단은 뉴스들과 해당 내용들 이제 토대로 브리핑을 좀, 브리핑이라고 해야 되나요? 인사이트를 좀 공유를 좀 드리려고 일단 했습니다. 자, 일단은 빨리 시작해 볼게요. 일단 엔비디아 실적 발표가 있죠. 내일 오전에 어, 다섯 시 반, 여섯 시 사이에 나올 겁니다. 그러니까 장 여러분들이 이제 넥스트 하기 전에 <clears throat> 엔비디아 실적 발표가 이제 나올 거고, 엔비디아 실적 발표가 아마 향방을 가르겠죠. 내일 이제 주, 지수의 향방을 가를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일단 전반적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반도체들을 좀 보실 필요가 있는데요. 어, <clears throat> 아이고, 잠시만요. 음. 반도체들을 보실 필요가 있어요. 근데 지금 반, 반도체들을 보시면 알겠지만은, 아, 이거, 이거는 좀 뺄게요. 음. 자, 반도체들을 보시면 알겠지만은 삼성전자, 에스케이 하이닉스 기준으로 보더라도 지금 조정이냐 아니냐 이것 때문에 얘기가 굉장히 많아요. 그죠? 어, 그거는 생각하기 나름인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그러니까 엔비디아가 내일 실적 발표가 좋으면 반등이 아마 뭐 갭이 뜨든 어찌됐든 반도체 애들이 전반적으로 주목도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아래꼬리를 들고 올라왔기 때문에 뭐 당연하게 올라온다라고 얘기는 못 하는데, 외인들 매도세가 생각보다 좀 많은데도 불구하고 들어오긴 하고 있거든요. 아예 아싸리 다 나가고 있는 거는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중요한 포인트는 이제 개인 물량들이 점차 많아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비율이 외국인들의 지금 가지고 있는 비율들을 개인들한테 다 물량에 넘기는 순간 그때는 이제 문제가 생기는 건데, 아직까지는 그 물량들이 다 나가고 있는 거는 아니어서 계속 핑퐁이 이루어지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지금 이제 후공정이나 반도체 애들 이런 애들은 좀 여전히 좀 저는 괜찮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 지금 이제 구, 십, 십일월, 그러니까 뭐 지금 뭐 현재는 제외를 하고 구십은 구월, 시월 달 같은 경우는 뭐 그냥 샀어도 괜찮았잖아요. 근데 제가 볼 때는 아직은 뭐 확실하게 포인트가 있다 없다라고 하기는 어렵지만 엔비디아 실적 발표가 터닝이 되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잘 나와, 잘 나오면 좀 의미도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들고 있기 때문에 반도체는 저는 계속 볼 생각이에요. 예, 그래서 포트를 좀 짤 생각입니다. 지금부터는. 그래서 좀 고민을 많이 하고 있는 상태고요. 그래서 너, 저는 이제 많이 고민을 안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오히려 엔비디아 저는 실적이 지금 잘 나올 거라는 예상들이 되게 많거든요, 지금. 그래서 엔비디아 실적이 잘 나오면 이제 반도체 애들이 전반적으로 다 올라올 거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좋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에스피지가 엘지하고 로봇 액추에이터 사업에 대한 내용들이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제, 어, 아셔야 되겠지만 <clears throat> 지금 이제 에스피지 같은 경우는 삼성하고도 연결되어 있고 엘지하고도 연결되어 있습니다. 두 가지의 이제 발을 걸쳐놨기 때문에 이제 에스피지를 필두로 로봇주들이 오늘 조금 움직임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어, 여러분들이 좀 알아야 되는 포인트는 지금 이제 로봇은 국내로 국한되어서 자기네들끼리 뭔가 협업을 한다고 한들, 어, 돈이 될 수 있는 상업권들은 많이 없어요. 물론 이제 어, 에스피지처럼 엘지나 뭐 삼성이나 뭐 현대차나 이런 애들이랑 연결이 됐을 때 상, 이제 뭐 의미를 찾을 수가 있는데, 지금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애초에 서-, 로봇이 강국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납품에 있어서는 강력한 뭐 흐름을 보여줄 수는 있지, 있을지 모르겠지만 아직까지는 로봇에 대한 이제 발전 속도나 이런 것들을 봤을 때 다른 나라에 비해서는 그렇게 강력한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 나라는 아니란 말입니다. 그래서 어, 실제로 지금 그래서 이제 납품하는 쪽이나 해외 빅테크들하고 연결이 될 수 있는 연결점들에 대한 종목들을 좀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어요. 그렇게 된다면 일단 첫 번째는 엔비디아가 있겠죠. 엔비디아하고 그리고 뭐 마이크론도 마찬가지겠고, 마이크론도 이제 뭐 반도체 쪽이긴 하지만 납품을 통해서 들어가기 때문에 의미도를 채-, 챙-, 챙길 수는 있죠. 반도체이긴 하지만은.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테슬라. 예. 지금 옵티머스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고, 그리고 엘지하고 삼성하고 컨택이 될 가능성이 있는데 특히나 엘지 쪽의 주목도를 조금 더 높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저는 제가 볼 때는 이제 로보티즈라든지 이제 지금 로봇주들이 전반적으로 다 떨어져 있어요. 이게 이제 일부 이제 뉴스들을, 뉴스들이 나오고 나서 이제 움직이는 애들은 그건 이제 단편적으로 상승하는 거지, 실제로 이 테마군을 형성시켜서 올리는 사이클적인 상승폭은 지금은 아니거든요. 근데 제가 볼 때 이제 조만간에 어 이제 로봇주들이 슬슬 이제 나올 만한 것들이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지금 이제 아까도 말했던 이제 레인보우도 좋은 내용이 있었었고 실제로, 그리고 에스피지가 좀 좋은 결과가, 결과를 내비쳤기 때문에 나 로봇들은 좀 지금부터는 분명히 체크를 해야 되는 시점이 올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그리고 이제 십이월 달에도 여러 가지 재료들이 많기 때문에 에스피지를 필두로 해가지고 이제 보시면 좋겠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삼성이나 엘지랑 연결되어 있는 애들을 조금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그래서 이제 뭐 로보티즈라든지 엘지랑 연결이 되어 있죠. 그죠? 그리고 대표적으로 레인보우 로보틱스, 에스피지, 어, 이 뭐 이렌시스, 탑봇에 대한 이제 그런 애들이었긴 하지만, 그리고 이제 클로봇 같은 경우는 어, 다이내믹스하고 연결이 되어 있고, 한라캐스트도 좀 의미도가 있고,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다 설명은 못하겠지만 로봇주들의 중요한 애들이 몇몇 있습니다. 그래서 뭐 로보티즈, 뭐 에스피지, 레인보우, 어, 이제 이런 애들, 나우 로보틱스라든지, 그리고 이제 클로봇, 한라캐스트 뭐 이런 애들, 좀 중요한 애들 좀 있어요. 자, 그다음에 네이버 두나무 합병 청신호에 대한 내용이 있습니다. 자, 이거는 어, 이제 주식 교환 비율을 일 대 삼으로 하겠다라는 내용이 여기 적혀 있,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어쨌든 이제 합병에 대한 내용이 있으면 어쨌든 둘 다 좋은 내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는 게 일단은 네이버. <clears throat> 자, 일단 네이버가 좀 의미도를 찾을 수가 있겠고, 중요한 포인트는 여기 이제 스테이블 코인이 조금 껴일 수 있어요. 엔에이치엔 케이씨피라든지, 뭐 스테이블이라고 해서 이제 그것 때문은 아닌데, 이제 엔에이치엔 케이씨피 같은 경우는 여기에 이제 두나무하고 연결이 되어 있고, 특히나 우리기술 투자, 그죠? 우기투랑 엔에이치엔 케이씨피, 네이버 요런 애들이 조금은 부각이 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얘네 이 세 명은 체크를 좀 해보시면 좋지 않을까. 근데 저는 이게 지속적인 내용은 아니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단기적인 이슈 포인트 때문에 올라갈 수는 있다고 보는데, 어, 장기적으로 이제 목적을 가지고 간다고 한다면 의미는 크게 없을 것 같아요. 음. 자, 그다음에 알테오젠 파트너사 엠에스디 키트루다 에스씨 유럽 품목 허가 이제 내용. 자, 모든 성인 삼십삼 개국 적응 중에서 키트루다 에스씨 사용을 허가한 것으로 보여지고 유럽 시장에서 상업화 국면에 진입했다는 점이 의미가 크다라는 내용입니다. 자, 알테오젠이 대단한 거는 유럽보다 미국, 미, 유럽에서, 유럽에서 처음에 스타트가 아니라 제일 까다로운 미국에서 스타트를 끊었기 때문에 의미도가 큰 거예요. 사실은 유럽 같은 경우는 승인을 안 받고도 판매는 가능하거든요. 유럽 국가들은. 여러분들이 이제 좀 아실 수 있는데, 미국은 상업적인 판매를 하기 위해서는 승인을 받아야 미국 쪽에서는 그게 가능해요. 근데 유럽 쪽에서는 그냥 없어도 그냥 이제 진행이 되는 거란 말이죠. 근데 미국을 건드리고 유럽으로 넘어왔다는 게 굉장히 의미가 큰 겁니다. 그러니까 알테오젠이 정말 대단한 기업인 거는 확실해요. 어쨌든. 그래서 지금 이제 유럽에서도 성공적인 흐름들을 보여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아셔야 되는 게, 알테오젠이 이제 코스피로 넘어가는 순간에 <clears throat> 이제 바이오들이 이제, 이제 그러니까 지금 이 그 코스닥을 유지를 시키고 있는 애들은 이차전지하고 바이오들이에요. 근데 알테오젠이 사실 대장격이잖아요, 바이오에서. 그러면 새롭게 바이오들이 어, 떠오를 애들이 좀 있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보로노이라든지 에이비엘 바이오, 에이프릴, 뭐 리가켐이라든지 어, 로킷헬스케어라든지 이런 애들, 예. 이제 뭐 온코닉 테라퓨틱스라든지 이런 애들이 여러분들이 조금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는 애들이 좀 진행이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바이오들 같은 경우는 이제 신테카 바이오라든지, 그러니까 누가 대장격을 할지는 모르겠지만 시총이 높은 애들이 조금 부각이 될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보로노이나 에이비엘 바이오가 가장 유력한 후보로 저는 보고 있거든요. 어, 뭐 그리고 또 뭐, 뭐 한미약품이라든지, 그러니까 지투 뭐 이런 애들은 이제 비만 쪽인 약간 포커스가 좀 어쩌다 있긴 있기 때문에, 음, 그러니까 지투지나 뭐 디앤디나 이런 애들은 이제 비만 쪽이나 바이오들이 올라갔을 때 같이 따라오려는 느낌이고, 단기적인 얘네들은 재료가 있는 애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순수 바이오들로만 따졌을 때는 보로노이나 에이비엘이 어, 대장격을 조금 할 가능성들이 높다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에이비엘은 이제 릴리를 이제 건드렸기 때문에, 릴리가 이제 해, 해줬기 때문에 실제로 이제부터는 돈이 굉장히 많이 어, 들어올 수 있는 상업권이 형성이 파이프라인이 된 거니까. 그래서 바이오들은 여전히 체크를 해야 된다고 봅니다, 저는. 여러분들. 자, 그 다음에 원전. <clears throat> 쓰리마일 원전 부활 속도 십억 달러 대출 지원. 이, 그, 예전에 그 원전 사고가 있었었는데, 어, 쓰리마일 섬의 원자력 발전소를 사십오 년 만에 다시 가동한다고 합니다. 자, 이 말은 즉슨 사고가 크게 났음에도 불구하고 원전을 다시 한다는 것 자체가 전력이 얼만큼 지금 중요하고 원전이 얼만큼 중요한지를 그냥 포인트를 하는 거예요. 그냥 이 단 한 줄에서 끝난 거예요, 사실은. 네, 이 대, 이 큰 제목들, 어, 메인 제목들에서 사실 끝난 거죠.
그러니까 원전은 여러분들이 국내에서 내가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국한되어 있으면 안 된다고 얘기를 했거든요. 이재명 대통령 같은 경우는 사실 이제 탈원전을 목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에너지 믹스를 하는 거기 때문에 완전히 원전을 버리는 거는 아니에요. 다만 어, 중요도를 그쪽으로 조금 신재생 쪽으로 포커스를 맞추는 거지, 항상 얘기하지만 원전을 배제하고 전력을 생산을 한다든지 그런 것들은 불가능해요. 음, 그렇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앞으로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두에비라든지 비에이치아이 같은 경우도, 그리고 한국전력, 그리고 또 여러 가지 애들 누구 있죠? 현대건설, 뭐 우진이라든지 이런 애들, 여러분들이 이런 애들 두, 두에비를 필두로 일단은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지금은 매도세가 굉장히 많이 있는 거는 사실이고, 미국에서도 원전의 주목도가 좀 많이 낮춰진 거는 사실이라서 같이 떨어진 거는 사실인데, 사이클이 돌면은 아마 분명히 다시금 올라올 수 있는 애들이다 라고 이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같이 보시면은 좋을 거예요. 원전은, 원전은 계속해서 그냥 보는 게 아마, 어, 좋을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전력망. 이제 원전을 얘기를 했으면 전력망도 같이를 해야 돼요. 제가 얘도 이제 얘기를 계속 하는 게, 전력 같은 경우는 변압기 수출 데이터를 보면은 계속해서 그 우상향을 하고 있어요. 지금 엘에스 일렉트릭이 조정을 받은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 그렇지 않거든요. 어, 여러분들이 잘 보면은 어, 얘가 지금 시장이 안 좋아서 빠진 것 같은데 라고 생각했을 때 오히려 기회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거를 잘 보셔야 되는데, 이게 지금 이 구도가 빠질 수 있는 구도이기도 하지만은 실제로 잠재적인 현재 자리에서 위치에서 포텐셜을 터트리기 위한 자리일 가능성도 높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어, 전력들은 여전히 보셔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많이들 빠진 애들은 조금 덜 하고, 지금 엘에스일렉 같은 경우는 지금 거의 머리를 다시 들었어요. 그러니까 이런 애들이나 이제 산일전기라든지 어, 대한전선이라든지 이런 애들도 지금부터는 이제, 어, 좀 봐야 되는 그런 이제 시점들이 오고 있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다음에 K 반도체도 조선도 오 년 뒤 중국의 뒷전이다. 반도체 얘기는 했으니까 이제 조선에 대한 내용들을 조금 해볼게요. 지금 중국의 삼 사로 불리는 스믹하고 이제 와이엠티씨, 예, 그리고 씨엑스엠티, 이제 두, 두 회사가 이제 성미까지 위협하고 있다. 뭐 이렇게 내용이 있습니다.
어, 사실 이런 얘기를 조금 하면 좀 그럴 수 있지만 사실 비중은 이미 넘어섰을 가능성도 있어요. 왜냐면은 중국이 반도체 자체 생산 칩들이 이미 진행이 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납품 개념이 아니에요. 자체 개발을 진행을 하면서 올리고 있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뭐 반도체는 이제 그렇게 그렇다 쳐도 지금 조선에 대한 내용들, 그러니까 <clears throat> 조선은 사실 꽉 잡고 있는 거는 우리가 사실이거든요. 왜냐면 엔진 자체를 우리가 어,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에. 근데 중국은 그런 기술력이 없습니다. 뭐 지금은 있을 수 있지는 모르겠지만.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내용이 조선에 대한 내용들이 조금 안 좋게 내용이 나온 걸 수도 있다고 볼 수 있는데, 여러분들이 좀 생각을 해야 되는 게 그 중국하고 미국하고 사이가 좋지 않기 때문에 조선의 이제 그 앞으로의 흐름들은 아마 국내에 조금 주목도가 있을 가능성도 높아요. 음, 그래서 어, 오늘도 좀 여전히 빠졌습니다. 어, 시장이 좋지 못하니까 빠진 것 같긴 한데 괜찮은 애들이 많거든요. 음, 종목들 괜찮은 애들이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음, 종목들을 좀 잘 체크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한화오션 같은 경우도 조금씩은 이제는 좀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는 내용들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그런 포인트를 잘 체크를 하시는 게 좋겠고, 자, 그 다음에 어, 요거는 이제 원전 시장이지만 방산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유에이이에서 지금 이재명 대통령이 어, 원자력 분야하고 방산 그리고 엠오유 체결 플러스 일곱 개를 성사를 시켰죠. 우주산업하고 여러 가지 측면들을 의미가 있습니다. 엠오유지만 사실상 이제 어떻게 보면 구두계약이긴 하지만 했다는 것 자체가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기대감을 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어, 한국항공우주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보셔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한국항공우주 같은 경우는 방산과 두 개의 섹터를 가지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국항공우주라든지 어, 뭐 한화 시스템은 이제 추세가 조금 죽어버렸으니까 어, 삼양컴텍도 그렇고, 저는 한국항공우주가 만약에 한다 그러면 원픽으로 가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어요. 어, 굉장히 좀 주목도가 많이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이제 구도가 시총도 괜찮고, 그죠? 어, 측면이 괜찮을 수 있기 때문에 어, 얘는 좀 주목을 해보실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자사주 소각 삼 차 상법 개정안, 요거는 제가 그냥 설명을 따로 드릴게요. 자, 상법 개정안은 내년까지 봐야 된다고 제가 얘기를 계속해서 하고 있죠. 막연하게 제가 지금 뭐 얘기를 하는 것 같지만 실제로 어, 그렇지 않을 겁니다. 지금 많이 안 빠졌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안 빠졌어요. 잘 보면은 지주사들이 죽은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 많이 빠진 거 아니에요. 지주, 그 지수에 비해서 방어를 잘하고 있는 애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특히나 에스케이 같은 경우는 어, 굉장히 매력 포인트 자리까지 내려왔어요. 그래서 뭐 얘라든지 두산이라든지 이제 뭐 파미셀 뭐 이런 애들은 지금 좀 많이 빠지긴 했지만 여전히 버티고 있어요. 어, 그래서 지주사들은 여러분들 계속해서 봐야 되고, 증권사들, 금융 쪽, 손해보험까지 여러분들 계속해서 어, 봐야 된다라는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 다음에 바이오헬스 협력한다. 자, 이거는 의료 에이아이에 대한 내용이고, 마찬가지로 유에이이에서 어, 이재명 대통령의 엠오유 중에서 하나인 거죠. 바이오 에이아이라고 하면은 의료 에이아이를 떠올릴 수밖에 없어요. 온코크로스. <clears throat> 예. 일단 기본적인 원탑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온코크로스가. 그래서 어, 온코크로스를 필두로 해서 여러분들이 어, 의료 에이아이들을 조금 보실 필요가 있겠고요. 파러스 아이바이오도 어, 의료 에이아이라고 느낌은 줄 수는 있는데, 실제로 얘 같은 경우는 오늘 이제 이슈로 어, 들어간 거기 때문에 에, 사실 뭐 루, 루닛이라든지, 그죠? 뷰노라든지 어, 뉴로핏이라든지 이런 애들이 있어요. 근데 지금은 온코크로스가 가장 핵심적인 요소로 뛰어오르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얘 정도로 보시는 게 가장 적합하지 않을까. 자, 그 다음에 X에서 이제 비탈릭이 양자 컴퓨터가 이십팔 년도 이더리움과 비트코인을 무너뜨릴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그 비트코인을 하고 계신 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 비트코인이 떨어지면 국내 지수도 좀 의미도가 있어요. 그래서 어 좀 같이 잘 가야 되는데, 어쨌든 언젠가는, 언젠가는 음 양자 컴퓨터가 좀 발전이 되면은 음 실제로 비트코인의 값어치가 확실히 많이 떨어질 가능성들이 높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얘는 이제 가상화폐, 말 그대로 가상화폐지만 뭐 실사용들도 어떻게든 뭐 가능하겠지만은 실체가 있는 거는 아니잖아요. 그죠? 음, 그래서 만약에 의도를 가지고 접근을 한다면 양자가 발전했을 때 의미도를 많이 죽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음, 조금은 지금부터는 조금 체크를 잘 해야 되겠죠. 그렇다고 해서 뭐, 뭐 비트코인이 망한다 이런 얘기가 아니라 여러분들이 이제 이런 얘기들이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무슨 얘기냐면 양자 컴퓨터가 지금부터는 주목도가 슬슬슬 들어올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엑스게이트라든지 아이씨티케이라든지 한국첨단소재라든지 우리로.
근데 여러분들이 아시겠지만 <clears throat> 양자를 트레이딩하는 거는 정말 어려워요. 장기적으로 가져가기도 어렵고 단기로 트레이딩을 한다는 것 자체도 되게 깡다구가 있어야 되는 매매이기 때문에 그냥 체크 정도로 하시는 게 좋을 거예요. 그러니까 정말 어렵거든요. 그래서 네, 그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어, 간단하게 조금 했는데 뭐 그래도 벌써 이십 분 했, 했습니다. 아마 저는 이게 좀 도움이 더 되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한번 보시고 어, 내일 아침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